가슴 성형 인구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보형물이 있는데 유방암 검사가 되는지 궁금해 하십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방촬영술, 유방초음파 등 기본 검사뿐 아니라 조직검사, 맘모톰 등 위험한 검사까지 모두 가능합니다. 이 환자분은 보형물이 있는 상태에서 유방촬영을 하신 경우입니다. 유방의 뒤쪽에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실리콘이 채워져 있는 보형물입니다. 유방촬영을 할 때 보형물을 뒤쪽으로 밀어서 유방조직과 겹치지 않게 촬영했기 때문에 판독에 문제가 없습니다. 이 환자분은 보형물이 있는 상태로 초음파 검사를 받으셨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유방조직이 더 위에 있고 보형물이 밑에 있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것처럼 보형물에 가려서 검사를 할 수 없는 상황은 발생하지 않습니다. 이 환자분은 보형물이 있는 상태에서 조직검사를 받으셨습니다. 조직검사 바늘이 종양에 닿아서 조직을 채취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초음파를 보면서 보형물을 피하여 바늘을 넣었기 때문에 보형물은 전혀 손상되지 않았습니다. 이 환자분은 보형물이 있는 상태에서 맘모톰을 하신 경우입니다. 맘모톰 후 종양이 제거된 모습인데 종양이 제거된 공간에 보형물은 완전히 분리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역시 초음파를 보면서 맘모톰 기구의 작동 범위를 컨트롤했기 때문에 보형물에 아무런 손상 없이 시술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보형물을 넣은 경우는 유방암 검사나 조직검사, 맘모톰까지 아무런 문제 없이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자가지방 이식을 한 경우나 실리콘을 주입한 경우는 영상검사에 상당한 방해 요인이 됩니다. 이상 가슴성형과 유방암 검사의 관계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.